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에버소울 이번 이벤트를 통해서 꼭 획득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기존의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뭐 전체적인 이벤트에 대해서 좀 이야기했는데 이 이벤트에서 정말로 중요한 이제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대충 뭐 눈치채셨겠지만 이번 이벤트를 통해서 어떤 캐릭터를 배포를 하냐면은 바로 클로이와 그리고 라니아 이 두 명을 무료 배포를 합니다. 우선은 이 미션 이벤트를 통해서 미션을 다 완료하게 될 경우 오십 회, 팔십 회에 따라서 주는데, 이거는 이제 꾸준히 미션만 달성하게 되면 누구든지 다 얻을 수가 있고, 특히나 이 두 명 다 다 너무 좋은데 이 두 명을 이제 배포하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건 이제 어떻게 보면 한, 캐릭터 한 개씩을 주는 거죠. 한 개씩 주는 거고, 이상한 꿈결의 클로이 요거를 통해서 상점에서 추가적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 무려 몇 개나 구매할 수가 있냐면 요거 세 번, 요거 세 번입니다. 다른 것들을 다 포기하더라도 요 세 번, 세 번 교환하는 게 엄청난 큰 가치를 자랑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강력하게 이 어, 두 명 크로이와 나이아를 반드시 세 번씩 다 교환을 하실 것을 권장해 드리고 싶은데, 왜 이 두 명을 이제 세 명씩 꼭, 어, 교환을 해서 그러면 네 마리를 얻게 되는 거죠. 네 마리를 꼭 얻어야 되냐. 요 이제 무과금 유저분들은 같은 캐릭터가 계속해서 중복으로 나오기가 쉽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픽업이라는 시스템이 있지만 내가 선택해서 원하는 영웅을 콕 집어서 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종족별 뽑기가 있지만 그 종족별 뽑기 같은 경우에는 천장이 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잘 안 나오는 편이에요. 에픽이 좀 잘 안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이제 중복이 잘 안 되는 상황 속에서 저 이벤트를 진행을 한 거죠. 근데 저 이벤트의 캐릭터가 별로 중요하지 않으면 상관이 없는데 둘 다 무척이나 많이 씁니다. 특히나 크로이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현재 시점에서는 넘사벽적 효율을 보이는 탱커예요. 뭐 이번에 이제 패치가 진행이 되었지만 크로이를 여전히 뛰어넘을 수 있는 친구는 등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 얘가 이제 사기인 이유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불굴의 의지가 있어가지고 한번 생존을 할 수가 있어요. 삼십오 퍼센트 이하가 됐을 경우에 다시 거의 풀피 가까운 피로 채울 수가 있게 되고, 요거를 통해서 뭐 씨씨기도 주면서 철옹성도 되게 좋죠. 이제 공중제어 효과 넉백 계열에 이제 면역이 되기 때문에 씨씨에 관련돼서는 어떻게 보면은 면역이 되면서 이제 요 어떻게 보면 도발을 시킴으로써 이제 아군을 또 쉽게 케어를 해줄 수가 있죠. 거기에다가 이렇게 방어력도 또 올라가기 때문에 이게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 서브 스킬 드래곤 펀치 같은 경우에도 적을 이제 공중으로 띄우는 씨씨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가 탱커로서 갖춰야 될 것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제 뭐 천사 계, 아니 그 악마 계열이라고, 아 천사죠. 아, 아드리안보다 크로이가 더 좋다라는 이야기도 있는데 사실, 어, 그거는 좀 그렇긴 해요. 근데 이게 현재 시점으로는 어, 아드리안보다 크로이를 조금 더 너- 높게 평가하는 이유는 그 아드리안 같은 경우는 천상에서 얻기가 너무 힘들어서 등급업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크로이 같은 경우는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크로이가 조금 더 뭐 등급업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효율이 이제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건데, 그 크로이를 이번에 무려 네 마리나 얻을 수가 있고, 그러면 크로이를 레전더리 이상으로 올릴 수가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진짜 완전 개이득인 거죠. 그리고 나, 나리아. 나이아 같은 경우에도 정말로 좋은 딜러예요. 그러니까 어, 딜러들 그 통합으로 해가지고 이야기를 해도 나니아가 거의 일 티어 그 이상입니다. 얘가 되게 좋은 이유가 어, 뒷라인을 다 죽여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의 딜러들은 앞라인을 때리거든요. 근데 나이아 같은 경우에는 이 스킬 자체가 전부 다 다 뒷라인을 때려줍니다. 그래서 이 뒷라인을 때려주는데 이 뒷라인을 때려줬을 때 수면 상태에 빠지게 만들어요. 근데 이 수면이 되게 중요한 게 이 수면 상태일 때는 공격만 안 받으면은 씨씨처럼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뒷라인은 대부분 애들이 다 딜러잖아요. 근데 그런 딜러들한테 수면 효과를 준다. 그러면은 그 사 초 동안은 딜로스가 생기는 거고, 이것도 엄청 좋아요. 이거는 적 전체한테, 모든 적한테 수면 상태를 입히고 데미지 주는데, 이게 데미지 개수가 상당히 강력한 편입니다. 데미지 개수가 되게 좋고, 그리고 요것도 상당히 세요. 꿈을 먹는 요정이라고 해서 이제 공격력 어, 높은 적한테 데미지를 줍니다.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딜러들을 진짜 끊어먹는데 정말로 좋아요. 주로 이제 딜러들 끊어먹는데 많이 사용하는 친구가 제클린이잖아요. 근데 이게 제클린 같은 경우에는 어, 약간 좀 위험한 경우가 있어요. 제클린을 이제 바라보기 시작을 하면은 제클린이 아무튼간에 뒷면에 다 딜러들이 있기 때문에 같이 이제 데미지를 주다 보면 자기가 이제 죽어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얘는 그냥 멀리서 그런 거 없이 뒷라인을 다 죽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나이아가 되게 진짜 효율이 엄청나게 좋아요. 딜러로서 거의 넘사벽적인 효율을 보이는데 이 친구를 이 친구를 네 마리나 준다? 이거는 진짜 완전히 thank you of thank you이기 때문에 그럼 스토리를 더 잘 밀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이아를 이번에 얻을 수 있는 또 기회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진짜 크로이하고 나이아 이 두 명을 무조건 얻는 방향으로 해가지고 진행을 하시게 되면, 특히나 무과금 유저분들은 등급업 하기에도 쉽지 않은 상황 속에서 등급업을 손쉽게 해줄 수 있는 이제 이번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 그래서 이번 이벤트가 되게 혜자라는 거고, 이렇게까지 잘 퍼주면서 운영하는 게임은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보통 막 한 마리 겨우 줄까 말까거든, 줄까 말까거든요. 그리고 어, 저도 막 대- 쓰레기 캐릭터들 있잖아요. 안 쓰는 캐릭터들인데 이거는 뭐 전부 다 모든 분들이 좋아하는, 랭커들도 충분히 쓰는 그런 캐릭터들을 이렇게 무료 배포로 이제 배포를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번 이벤트 꼭 참여하셔가지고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에버소울 이번 이벤트를 통해서 진짜 반드시 꼭 얻어야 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